여러분, 한 사람의 꿈이 얼마나 위대한지를 보여주는 감동적인 이야기를 나누고 싶습니다. 한 소년이 있었습니다. 그는 밤하늘을 바라보며 달을 꿈꿨어요. 이름은 유진 슈메이커. 그는 어릴 적부터 나는 반드시 달에 가겠다는 꿈을 품고 자랐습니다. 그리고 그 꿈을 이루기 위해 자신의 인생을 바쳤고요. 그는 열심히 공부했고 스스로를 준비했으며 결국 그는 달과 관련된 지질학 분야에서 세계 최고의 전문가가 되었습니다. 그의 노력은 결실을 맺었습니다. 그리고 얼마 후 엔에이에스에이의 아폴로 십일 호 프로젝트를 통해서 인류 역사상 최초로 달에 착륙하는 위대한 여정에 그는 탑승 후보로 지목되었습니다. 꿈이 이제 현실이 되는 듯 했습니다. 하지만 운명은 그를 가만히 두지 않았습니다. 그에게서 애디슨 병이라는 희귀병이 발견되었고 그는 우주선에 탈 수 없다는 통보를 받게 되었습니다. 절망적이었을 겁니다. 괴로웠을 것입니다. 눈물을 주체할 수 없었을 거예요. 그만큼 평생을 준비해온 꿈이 단 한순간에 무너졌으니까요. 하지만 놀라운 사실은 그는 그 자리에 주저앉지 않았다는 것입니다. 비록 내가 지금은 못 가지만 언젠가는 반드시 달에 갈 거야. 그는 그렇게 다시 일어섰어요. 힘든 상황과 형편, 감정을 이겨내고 자신의 몸을 일으켜 세웠습니다. 병을 이기기 위해 운동하며 몸을 돌보고 달 탐사를 준비할 우주인들을 훈련시키는 교수 역할을 묵묵히 감당하기 시작했어요. 힘들었고 괴로웠지만 쉬지 않고 더욱더 한 걸음씩 앞으로 나아갔습니다. 그러던 어느 날 엔에이에스에이로부터 연락이 왔어요. 유진 슈메이커, 드디어 당신이 달에 갈 시간이 되었어요. 그토록 기다리던 순간이 찾아온 것입니다. 얼마나 기뻤는지 몰라요. 하지만 꿈은 쉽사리 손에 잡혀주지 않았습니다. 달에 가기 직전 대형 교통사고가 발생했고 그 사고의 피해자인 유진 슈메이커는 세상을 허무하게 떠나게 되었습니다. 그렇게 결국 그의 육신은 달에 닿지 못했습니다. 하지만 이 이야기가 이렇게 끝이 날까요? 아니요. 그의 마지막 모습은 조금 더 특별합니다. 엔에이에스에이는 그의 열정과 그의 꿈을 결코 잊지 않았습니다. 그리고 그가 평생 바라보던 그 달에 그의 유해를 실어 보내기로 결정하게 되었어요. 그래서 지금도 달 어딘가에는 유진 슈메이커가 남아있게 되었답니다. 그는 결국 자신의 꿈과 함께 그 달에 닿게 된 것이에요. 죽음도 그의 꿈을 막지는 못한 것이지요. 여러분, 우리의 꿈은 때로는 늦어지고 때로는 멀어지기도 합니다. 하지만 중요한 건 우리가 그 꿈을 향해 멈추지 않고 걸어가느냐는 것입니다. 꿈은 단지 도달하는 목적지가 아니라 우리가 어떤 자세로 인생을 살아갈지를 보여주는 방향이기도 해요. 유진 슈메이커처럼 여러분도 여러분만의 달을 향해 계속 걸어가시기를 바랍니다. 그 여정 자체가 이미 위대한 이야기이니까요.